네, 여기는 바로 중앙시장역 1번 출구입니다. 여기 앞에 우산을 한번 놔두고 결과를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. 정확히 12시간 뒤에 오겠습니다. 예.
말고 한 10개 정도 가져가면 이해를.
와, 근데 이걸 다 가져가서 제가 찾은 제가 진짜 신기합니다. 옆에 일부러 옆에 가가지고 계속 저 옆에 바로 팔고 있는 거예요. 그 우산을 똑같은 거를. 그래서 그 옆에 가게 가서 일부러 막 바코드 보고 막 그러니까 그 아저씨가 할머니하고 할아버지가 좀 이제 좀 예, 눈치가 있으니까 다시 갖다 놓는 걸 그걸 찍었어야 되는데 일단 우산 50개 찾았습니다.
눈치가 있으니까.
50개인지 50개는 아닙니다. 그 할머니하고 아저씨가 팔고 있었기 때문에 한 38개 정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찾았다는 거에 의의를 가지고, 근데 아침 6시에 설치했는데 지금까지 하나도 돈이 들어온 게 없습니다. 그 아저씨가 아마 가져가 놓고 가게에다 숨겨놓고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찾은 것 같습니다. 일단 찾았다는 거에 안도감을 느낍니다. 이상입니다.